안녕하세요 형님들, 멸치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그 인스타 삼백육십 엑스포를 저번에 구매를 해가지고 영상을 찍어봤잖아요. 근데 오늘은 야, 이게 액세서리가 엄청 많습니다. 액세서리가. 그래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바이크 세팅에 맞춰 가지고 액세서리를 구매를 해봤는데, 아, 지금 여기 없는 것도 몇 가지가 있긴 있어요. 근데 그거는 이제 바이크 세팅하고는 상관이 없는 어떤 액세서리이기 때문에 걔가 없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액세서리를 뭐뭐를 샀냐면, 일단은 이제 바이크 영상을 찍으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바이크 마운트 같은 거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요거 헤비 듀티 클램프, 요거는 이제 그 바이크 핸들이나 이제 그런 데다가 클램프로 이렇게 딱 물어 가지고 하는 건데, 요거 제가 사용해 보니까 짱짱하고 좋고 알리나 이런 데서도 팔기는 팔더라고요. 그랬는데 다른 어떤 리뷰나 이런 것들을 보니까 확실히 마감이라든지 아니면은 어떤 만듦새 같은 게 이게 더 낫다고 하시는 말씀들을 많이 하시더라고. 그래가지고 이왕이면은 정품으로 구매하는 게 낫지 않을까. 그래서 지금 요 그 헤비 듀티 클램프 같은 경우에는 괜찮습니다. 바이크를 타면서 우리가 이제 속도를 내면서 달리기 때문에 또 떨어질 수가 있잖아. 떨어질 수가 있는데 아무래도 이게 가격이 비싸다 보니까 본체 가격이 비싼 본체를 내가 이런 어떤 클램프에 믿고 맡겨야 되는데 그거를 굳이 싼 거를 살 필요가 있을까? 이제 그거는 구매하시는 분들의 어떤 자유겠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조금 정품으로 좋은 걸 쓰시는 게 맞는 것 같다. 어, 마운트 자체는 여기 헤비 듀티 클램프 요거랑 그리고 요거 모터사이클 U-bolt, 여기 뒤에 보시면 프레임에다가 이렇게 뒤에서 이제 드론샷을 찍을 수 있게끔 이렇게 돼 있는 건데, 지금 요것도 제가 아직 설치는 안 해봤는데 까는 봤거든요. 지금은 이게 박스밖에 없는데 요거를 제가 확인을 해봤더니 어, 이것도 아주 뭐 만듦새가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바이크 영상을 촬영할 때 요 두 가지 마운트는 꼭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이크만 타면서 영상을 찍는 거는 아니기 때문에 또 다른 것들 몇 가지 또 부수적인 게 있어요. 그 전에 요거 있습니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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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댐퍼인데, 이 댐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사용을 해보니까 제가 바이크가 할리 데이비슨이잖아요. 근데 인젝션도 있고 뭐 캬브도 있고 에보도 제가 가지고 있는데 뒤로 가면 갈수록 바이크 진동이 되게 크거든요. 그래서 인젝션은 좀 덜한데 캬브나 에보 같은 경우에는 바이크의 진동이 굉장히 심해 가지고 영상을 찍더라도 아마 기계에 좀 무리가 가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을 해가지고 구매를 해봤습니다. 요거를 사용하고 제가 바이크를 타고 영상을 찍어 봤는데, 음, 어떤 댐퍼에 의해서 이렇게 흔들리는 어떤 그런 거는 제가 못 느꼈고, 지금 댐퍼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이거는 기계적인 어떤 그런 고장을 막기 위해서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일반적인 바이크는 크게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반적인 뭐 진동이 많지 않은 바이크 타시는 분들한테는 굳이 안 사도 되는 이제 그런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본체가 있고, 요거 이제 본체는 무조건 사야 되는 거니까 요거 본체가 있고, 그리고 이제 배터리 같은 경우에도 이제 한 개는 들어 있잖아요. 그래서 두 개를 더 샀습니다. 이렇게 두 개를. 배터리는 무조건 한 개 혹은 두 개는 무조건 필요할 것 같아요. 근데 정말 나는 바이크만 타면서 영상을 찍는다 그러면 어, 배터리가 굳이 이렇게 두 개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게 있습니다. 요거 마이크 어댑터. 요 마이크 어댑터를 보면은 여기다가 이제 마이크를 꼽는데 요 밑에 보시면 충전을 할 수 있는 C포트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바이크를 타면서 거기다가 그냥 바로 꽂으면 충전이 되면서 촬영이 가능하다. 그래서 배터리는 이제 필요에 의해서 구매를 하시면 된다. 그리고 또 이제 배터리를 사면서 같이 구매한 게 배터리 충전 허브. 요거가 이제 배터리를 내가 추가로 구매했으면은 요거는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요것도 하나 샀고, 그리고 아, 이 렌즈캡이 있는데 지금 요거거든요, 렌즈캡. 근데 이거를 내가 봤을 때는 저는 분명히 한 개 샀거든요. 근데 보니까 두 개가 있어. 이렇게. 그래서 제 생각에는 하나를 잘못 보낸 것 같아요. 내가 분명히 돈 주고 사진 않았거든. 근데 너무 많이 사다 보니까 내가 뭘 사고 뭘 안 샀는지도 잘 모르겠어. 근데 어쨌든 요 렌즈캡은 꼭 있어야 된다. 예, 요거는 꼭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또 산 게 요거 퀵 마운트. 지금 이 퀵 마운트 같은 경우에는 요것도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필수예요. 요 퀵 마운트도. 그래서 이 지금 여기 보시면 셀피 스틱 위에 퀵 마운트를 체결을 해놨는데 요렇게 돼 있습니다. 요렇게 돼 있고, 요게 약간 자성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딱 붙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딱 해놓으면 빼기도 편하고 이렇게 끼기도 편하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요렇게 잠금 장치가 있습니다. 요렇게 잠그면 눌러도 안 빠져요. 그리고 이제 바이크 탈 때는 제가 이렇게 잠가 놓고 셀피 스틱에다가 걸어 놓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놔도, 풀어놔도 사실 빠지진 않습니다. 내가 이거를 저, 누르지 않는 이상 절대 빠지진 않아요. 퀵 마운트 같은 경우에는 요것도 무조건 필수다. 예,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렌즈 가드. 이 렌즈 가드도 사실은 뭐 없어도 되긴 하는데 그래도 있어야 된다. 왜냐면 카메라가 보시면 카메라가 이렇게 튀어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놓기도 되게 불편해요. 이렇게 놓기가. 그래서 캡도 있어야 되고 렌즈 가드도 꼭 필요하다. 그래서 이제 렌즈 가드를 보니까 일반이 있고 프리미엄이 있는데 가격 차이도 얼마 안 나니까 이거는 그냥 좋은 걸로 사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요게 있죠. 퀵 리더기.
퀵리더기, 제가 이거 퀵리더기 사용해 보니까 어, 괜찮습니다. 요거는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없어도 되는데 이게 있으면 좋은 점이 뭐냐면, 이제 인스타 삼백육십으로 내가 영상을 찍고 그리고 나서 이제 에스디 카드를 여기다 꽂고 요거를 바로 핸드폰에다가 이제 꽂으면은 바로바로 전송이 되고 하는데 속도도 굉장히 괜찮더라고요. 속도도 빠릅니다. 그래서 요거는 있으면 매우 매우 편하다. Screen protector, 요거는 이제 보호 필름인데 여기 보시면 여기 보호 필름입니다. 근데 이런 것도 얼마 안 하니까 이런 거는 하나 사가지고 이렇게 해 놓으면 좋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꼭 필수는 아니지만 그래도 제품 보호를 위해서 사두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요게 있죠. 셀피 스틱. 셀피 스틱도 종류가 몇 가지가 되는데 사실 저도 지금 요번에 인스타 삼백육십 제품을 처음 써보기 때문에 뭐 여러 가지 구매는 안 했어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셀피 스틱을 구매를 했는데 어, 좋더라고. 잘 만들더라고. 어, 괜찮습니다. 굉장히 잘 만들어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한 몇 미터 되려나? 한 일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그래서 요 정도면 갖고 다니기도 부담스럽지 않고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셀피 스틱을 사서 사용을 해보니까 한 가지 불편한 점이 있더라고. 이게 밑에가 삼각대가 없으니까 요거를 또 얘네들이 이왕이면은 여기를 좀 이렇게 삼각대를 만들어 주면 좋은데 또 물건을 팔아야 되잖아. 팔아야 되니까 요런 게 있어. 그래가지고 이거를 샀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여기 밑에다가 체결을 하면 셀피 스틱 자체도 좀 길어지고 이렇게 삼각대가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근데 사실 삼각대만 된다 그러면 아마 제가 안 샀을 거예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인스타 삼백육십 모드에 보시면 bullet time, 요 bullet time 영상을 찍으려면 지금 요게 필요합니다. Bullet time 핸들이 필요해요. 잠금 장치가 있는데 요 잠금 장치를 열면 얘를 이렇게 풀잖아요. 그리고 요 bullet time 영상을 찍기 위해선 여기 보시면 옆에도 나사선이 있거든요. 그래서 얘를 여기다가 이렇게 장착을 합니다. 이렇게 장착을 하면 얘가 이렇게 돌아가요. 얘가 이렇게 돌아가서 이제 bullet time 영상을 촬영할 수 있는 세팅이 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뭐 어차피 있는 기능이니까 bullet time 영상도 찍을 수 있고 또 내가 삼각대로도 활용이 가능해 가지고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어, 필요한 걸 사다 보니까 이만큼 샀어요. 생각보다 사야 될 게 많더라고.
기준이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바이크 세팅이기 때문에 또 이제 뭐 일반 브이로그 촬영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여행하시는 분들은 좀 세팅이 다를 거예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상황에서 찍는 어떤 그런 영상과 그리고 바이크를 타면서 찍는 영상을 촬영하기 위해서 액세서리를 이렇게 구매를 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종류가 너무 많아 가지고 사실 저도 계속 뭔가 공부를 하게 되더라고. 그래서 공부를 하고 하고 하다가 최종적으로 구매를 요렇게 했다. 그래서 요 영상이 인스타 삼백육십 엑스포를 구매하시는 분들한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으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뭐 다양한 영상을 찍기 위해서 저도 이거를 샀는데, 어, 아직까지는 뭐 활용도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삼백육십 도 카메라, 음, 추천합니다. 괜찮습니다. 편집의 귀찮음이 조금 있지만 그 정도는 조금 감수하더라도 재밌는 영상을, 평소와 다른 영상을 만들 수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엑스포 액세서리를 한번 알아봤고 제품을 구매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제 양다리를 좀 이따가 먹어야 되기 때문에 오늘의 촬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양다리 먹어야지, 양다리.